반갑습니다. 경영본부 마케팅이사 박진우입니다. 이번에는 앞으로 다가올 메타버스의 시대를 맞이하여 네이버의 메타버스 플랫폼인 제페토에서 저의 아바타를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어떻습니까? 화면빨 잘 봤죠? 다음은 홈페이지에서 작동되는 중요한 기능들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학부모의 상담 문의하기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의하기는 학부모님이 학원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생길 때 상담이 필요한 내용을 기록하면 센터 담당자에게 문자 발송이 되어 상담을 진행하는 프로세스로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센터 소개 기능입니다. 센터의 외부 전경과 시설의 내부를 VR로 촬영하여 업로드하였습니다. 화면을 드래그하여 움직이면 원하는 곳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어때요? 재미있나요? 세 번째, 직원들만 사용하는 로그인 기능입니다. 로그인을 하면 소통과 협업 게시판이 활성화됩니다. 거기에는 공지, 업무 요청, 독서와 추천, 그리고 대들기 메뉴가 있습니다. 공지 게시판에는 모든 직원이 알아야 하는 공지사항과 중요한 파일 등을 공유합니다. 전체 내선번호와 센터별 와이파이 비번 등과 같이 공지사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업무 요청 게시판은 본부의 IT 개발팀, 마케팅팀, 총무팀, 시설팀에게 요청하는 업무 지원을 올리는 곳입니다. 교재 신청, 이미지, 영상 제작, 과사람 AI, 시설 등 다양한 업무 지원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글쓰기에 들어가면 기본 양식이 레이아웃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자유롭게 작성하시면 됩니다. 가능할수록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은 독서와 추천 게시판입니다. 전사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질터행터의 일원인 독서 캠페인의 내용을 공유하는 곳입니다. 센터별로 기록한 독서 현황이 시각화되어 표현되는 곳입니다. 여기에 표시된 결과로 시상이 진행됩니다. 매월 2권 이상의 독서를 하시고 독서 기록장에 기록을 해주시면 모든 분들께 시상을 합니다. 또 분기별로 센터 단체 시상도 진행합니다. 열심히 독서를 해서 우리 센터가 상을 받도록 다 같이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독서와 추천 게시판으로 들어오면 화려한 댄스 실력의 대표님을 팝업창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질터행터 복불복 회전판입니다. 일상생활에서 다양한 내기를 할 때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식사 후 설거지, 간식 내기 등을 하실 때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저는 휴대폰 바탕화면에 바로가기를 만들어 사용하고 있는데요. 집에서는 설거지하기, 심부름하기, 복불복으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사용해 보시면 일상에서 깨알 같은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반응이 좋으면 본부 IT 개발팀에서 더 재미난 게임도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센터별 명단에서 인원을 추가하고 삭제도 가능하니 즐겁게 이용 바랍니다. 지금까지 홈페이지의 중요 기능에 대해 설명해 드렸습니다. 홈페이지는 소통의 공간입니다. 학부모와 With-People, 구성원과 본부, 센터와 센터가 서로 소통하는 곳이죠. 그러므로 자주 방문하셔서 당신의 목소리를 남겨주십시오. 조그마한 응원의 댓글도 엄청난 힘이 됩니다. 함께 하고 있다는 느낌을 주시면 됩니다. 본부에서 지속적인 업그레이드를 통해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tuck in the middle of coming inside and walking out. Just stay for a little. You say, is it closer?